예, 같이 읽은 본문 말씀 중심으로 어, 교회는 예수님 몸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 그렇게 많은 모임이나 단체에 속해 있지는 않아요. 뭐 목사니까 당연히 우리 노회에 속해 있고 어, 평안노회입니다. 그리고 뭐 우리 총회 회원이기도 하고요. 그거는 뭐 그냥 속해 있는 거고요. 제가 활동하는 모임은 독수리 오형제라는 <laughs> 모임이 있는데 우리 노회의 목사님들 다섯 분이 이렇게 모여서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식사하고 교제하고 하는 모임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제가 부목사를 했던 안양의 늘사랑교회 출신 부교역자들 중에서 목회자들 중에서 마음이 맞는 몇 분이 모여서 또 한 달에 한 번씩 모임을 갖습니다. 거기는 이제 독서도 하고 또 그래서 나눔도 하고 또 같이 합심해서 기도도 하고 그런 모임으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뭐 한두 개 정도는 모임에 속해 계시죠? 뭐 친구들 모임이나 그런 거 있으실 겁니다. 많은 모임이 있어요. 동창회, 향우회, 뭐 전우회, 그죠? 또 뭐 취미가 같은 사람들, 뭐 등산 모임, 뭐 스포츠 모임, 뭐 또 독서 모임 등등 동호회 모임, 부녀회 모임도 있고, 어, 또 직장에 가면 믿는 사람들끼리 모이는 신우회라는 그런 모임도 있고, 뭐 정치 단체인 정당 같은 것도 있습니다. 정당에 가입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다 헤아릴 수가 없죠. 어, 우리 같이 얘기한 것처럼 누구나 이런 모임들 가운데 한두 개 속해서 활동합니다. 그러면서 어, 홀로 외로이 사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이렇게 사는 것이죠. 어, 이런 어, 모임이나 단체에 가입하고 회, 회원으로 활동하는 것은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렵지 않지요. 간단합니다. 나도 들어갈래, 이렇게 가입 신청을 하면 뭐 심사가 까다롭습니까? 뭐 <laughs> 들어가기가 어렵습니까? 그렇지 않죠. 원하면 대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가입을 시켜주지요. 그러면 뭐 회비 납부하고 가끔 행사에 참석하고, 그죠? 어, 그러면 되죠. 그러면 회원 자격을 박탈당할 일이 없습니다.
근데 또 내 쪽에서 아, 이제 더 이상 하기가 어렵겠다, 그만둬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 아무 때나 그만두면 됩니다. 그렇죠? 아무 때나 그만두면 됩니다. 아무 문제 될 것이 없고요. 불이익 당할 것도 없고 마음에 부담스러울 것도 없습니다. 그것이 이 세상 모임 혹은 단체이지요. 그러면 교회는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 신림소망교회 식구들입니다. 우리 신림소망교회에 속한 성도님들이십니다. 교회는 어떨까요? 세상의 많은 단체나 모임처럼 교회도 그냥 하나의 단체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단체 그 이상의 무엇일까요? 여러분, 만일 교회가 단순한 하나의 단체에 불과하다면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 생활 역시 아주 쉽고 간단하지요. 가끔씩 예배에 나오면 됩니다. 헌금 좀 적당히 내고 또 시간 있으면 교회 와서 봉사도 하고 시간 없으면 안 해도 됩니다. 그러다가 어려운 일이 생기거나 마음에 안 맞는 부분이 있으면 그냥 교회에 나오는 것을 그만둬도 되지요. 전혀 부담스럽거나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경험하지만 교회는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게 생각해도 그게 쉽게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교회는 그럴 수 없다는 것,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것을 너무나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회는 세상의 단체나 혹은 모임 중에 하나와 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여러분 그 이상입니다. 왜요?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모인 믿음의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 있는 믿음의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전 세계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는 오직 하나뿐입니다. 각 나라마다 또 각 지역마다 지역 교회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교회는 오직 하나입니다. 교회 구성원들은 가지각색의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머리색이 다르고 피부색이 다르고 또 생김새가 다르고 사용하는 언어가 다르고 또 익숙해져 있는 습관이 다르고 또 나름 다 모두 자기들만의 문화가 있습니다. 모두가 다 다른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입니다. 아멘. 교회는 여러분 하나입니다. 왜요? 교회는 모두 하나님의 한 성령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이 이웃 교회에도 똑같이 거하고 계시고, 우리 교회에 거하시는 성령님과 동일한 성령이 저 미국의 교회, 저 아프리카 혹은 유럽의 교회도 동일하게 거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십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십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왜 교회가 하나라고 말하고 있어요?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서 한 몸이 되었고 그 이후에도 계속 한 성령을 마시고 있다는 거죠. 아멘. 그래서 교회는 하나예요. 교회는 우리의 몸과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속에 한 피가 흐르듯 전 세계 모든 교회 안에는 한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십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이고 한 몸을 이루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다른 모임이나 단체와는 그래서 너무 다르고 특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생각할 때 내가 일반 단체에 가입해서 회원으로 활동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의 일반 단체 회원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면 안 되는 거죠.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교회에 속하게 된 사람은 하나님의 교회에 속한 사람으로서 스스로 특별하다고 생각해야 되고 또 그러므로 특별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는 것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보면 먼저 성도는 스스로 내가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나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독립적으로 움직이거나 행동할 수 없는 겁니다. 본문 십오 절 십육 절을 또 보겠습니다. 이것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어 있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아멘. 예. 우리는 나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걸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체로서 몸인 교회와 늘 함께 움직이고 서로 협력할 줄 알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활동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항상 그리스도의 몸 전체로서의 교회를 먼저 생각할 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내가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데 내가 교회는 절대 피해를 주지 않, 않을 건데 무슨 상관을 하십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교회에 속한 성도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하나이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생각을, 웃기는 얘기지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내가 손가락을 다쳤습니다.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야 되는데 다리가 말합니다. 나는 다치지 않았어. 난 안 갈래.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당연히 말이 안 됩니다. 손가락이 다쳤어도 다리도 가야 하고 팔도 가야 하고 몸 전체가 가야 합니다. 병원에 갔더니 입원해야 된다고 합니다. 손가락이 다쳤으니까 손이나 손가락만 병원에 입원시키고 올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몸 전체가 다 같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몸의 지체로서 절대로 나 혼자서 독립적으로 움직일 수 없는 예수님의 몸의 각 지체, 몸의 일부분, 몸의 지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 보면 두 번째, 성도는 특별한 은사와 재능으로 교회를 섬깁니다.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칠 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각자는 하나님 교회의 몸의 한 부분이며 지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한 지체로서 나의 역할을 잘 해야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고 내가 속한 교회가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잊지 말아야 돼요.
목사가 모든 일을 다 하나요? 장로님이 혼자서 모든 일을 다 하나요? 권사님이 열심히 있다고 권사님 혼자서 교회를 다 할 수 있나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 각자에게는 각자에게 주어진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재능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을 펼쳐놓지 않아서 그렇지. 그것을 드러내놓고 하나님 앞에 사용하고 쓰임받지 않아서 그렇지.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 하나님 앞에 받은 은사와 재능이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세울 수 있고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서 다리가, 아, 나 이제는 다리로서의 역할을 그만할래. 나 좀 이제 쉴래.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죠. 나이를 많이 먹으면 다리가 마음대로 안 움직이고. 예. 그러면 얼마나 힘들어집니까? 팔이, 나는 더 이상 팔이 되지 않겠어. 팔의 역할을 이제 나는 그만할래. 은퇴할래. 그러면 그 삶이 얼마나 힘들어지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만일 교회 안에서 내가 내 역할을 하지 않으면 예수님의 몸을 불구로 만드는 거예요. 예수님의 몸을 장애를 가진 몸으로 만드는 거에 되는 거예요. 그거는 죄 아니겠어요? 그죠? 죄지요. 우리 모두가 각자 내가 해야 할 역할을 잘 감당함으로써 예수님의 건강한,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오늘 함께 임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성경 보면 세 번째로, 자, 우리가 다 예수님의 몸을 이루는 지체의 각 부분이라고 했는데, 우리 모두는, 모든 지체는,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다 모두 귀하고 귀하신 분들이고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에이, 나는 뭐 우리 교회 없어도 되지요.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모두가 다 소중해요. 다 필요하신 분들이에요. 제가 볼 때 그런데 예수님이 보실 때 얼마나 더 하시겠어요? 여러분 한 분도 우리 교회에 뭐 그냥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안 중요하고 그런 분이 한 분도 안 계신 거예요. 여러분 모두가 너무너무 소중하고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분들인 거예요. 그래야 우리 교회가 예수님의 온전하고 건강한 몸을 이룰 수 있는 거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연약하니까, 우리는 죄에 오염되어 있기 때문에 가끔 목사도 그래요. 목사를 포함해서 성도들이 가끔 아, 우리 교회에서 내가 최고 아닌가 이런 생각에 <laughs> 빠질 수 있다는 거죠. 교회 안에서 내가 제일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고린도 교회가 그랬잖아요. 내가 받은 은사가 최고지. 에이, 당신이 받은 은사는 별거 아니야. 하찮은 거야. 이렇게 다른 사람을 은근히 무시할 수도 있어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더 중요하고 다른 사람이 하는 일은 뭐 시, 시, 시덥잖은 작은 일에 불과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런 모든 생각들은 옳은 생각이 아닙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면 그래요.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 데가 없다 하지 못하리라. 예. 사람 몸에 붙어있는 지체 가운데 쓸 데가 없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근데 평상시엔 잘 모르죠. 없어져 봐야 알아요. 머리가 빠지면 머리가 소중한 줄 알고, 음, 새끼발가락이도 아프면 아, 이거 걸음을, 새끼발가락 조그만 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게 아프면 걸음을 제대로 걸을 수가 없고, 음, 예. 그냥 아무거나 막 씹어서 먹을 때는 이가 소중한지 모르는데 이가 조금이라도 아프면 먹기 힘들고 그러면 야, 참 이빨이 너무 소중하구나 이걸 알고. 사람 몸에 붙어있는 지체 가운데 쓸데가 없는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다 소중합니다. 다리가, 다리가 말합니다. 야, 내가 다리인데 네가 내가 없이는 아무데도 못 갈걸? 그러니까 내가 가장 중요하지. 그리고 다리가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 눈이 뭐라고 할까요? 눈이. 야, 네가 다리긴 하지만 내가 없으면 네가 똑바로 걸을 수 있을 것 같아? 에? 내가 없으면 네가 어떻게 위험한 거 피해서 다닐래? 에? 어떻게 신호등 잘 찾아서 건너 다닐래? 그럴 거 아닙니까? 다, 다 소중한 거예요. 다 중요한 거예요. 뭐 우리가 작아서, 우리 교회가 작아서 아직 여러분들의 은사와 재능을 다 모두가 발휘하고 있지 못해서 안타까운데, 우리들 중에 어떤 사람은 노래를 잘해요. 분명히 여러분 중에 어떤 분은 남을 가르치는 일을 잘 하실 거예요. 기회만 주어지면.
어떤 이는 묵묵히 봉사하는 일을 잘할 수 있을 것이고, 어떤 이는 교회의 이것저것을 살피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들을 딱딱 찾아낼 수 있을 것이고, 어떤 분은 하나님의 음성을 기도 중에 잘 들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중에 어떤 분들은 기도하는 은사가 있고, 어떤 사람분은, 어떤 분은 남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분은 전도를 잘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입을 열어서 남을 칭찬해주고 격려하는 일을 잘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교회 식구 모두가 귀하고 다 소중하고 모두가 꼭 필요한 예수님의 몸을 이루는 지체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므로 서로서로 인정해주고 서로서로 기뻐해주고 또 힘을 합쳐서 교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네 번째, 성도는 분쟁하지 말고, 한 몸인데 분쟁하면 되겠습니까? 분쟁하지 말고 서로 돌아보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믿습니다. 만일 자기 몸을 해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봐요. 자기가 자기 몸을 막 불로 지지고 칼로 이렇게 긋고 그래봐요. 정상적인 사람입니까? 백 퍼센트 정상적이지 않죠. 정신분열증 환자이거나 알코올, 알코올 중독자이거나 마약 중독자이거나 이런, 이런 사람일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건강한 교회는 절대로 지체 상호간에 서로 다투거나 분쟁하지 않습니다. 서로에게 상처를 주거나 서로를 아프게 하는 일을 절대로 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한 교회라면 여러분 본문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의 모습이 나타나는 게 정상이고 당연한 거예요. 본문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몸 가운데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예, 이게 교회죠. 이게, 이게 건강한 교회인 겁니다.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리 작은 교회에서도 서로 분쟁하고 다툼이 일어나고 서로 상처 주고 싸우고 그래요. 근데 건강한 교회면 아무리 커도 그 교회가 은혜 중에 나아가는 것이죠. 오늘 아침에 제가 영상을 하나씩 보내드렸는데 저도 어떤 목사님한테 받아서 전한 겁니다. 야, 그 찬양하는 한마음이 돼서 주 안에서 찬양하는 그것을 보면서 가슴이 뭉클해지는 거예요. 야, 정말 저들은, 저들, 저 교회 성도들은 얼마나 행복할까. 저게 찬양하면서 한마음이 돼서 찬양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감격해하고 은혜를 받는 저분들은 얼마나 좋을까. 우리 교회도 너무 좋, 그랬으면 너무 좋겠다. 우리 교회도 그랬으면 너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이렇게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교회입니다. 교회는 예수님 몸입니다. 예수님 몸입니다. 우리는 다 다르지만 예수님의 몸을 이루는 각 지체로서 또한 하나입니다. 하나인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돌보며 살아갑시다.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내가 섬길 수 있는 것으로 서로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 덧붙이자면 아까 사명, 우리가 건강한 교회가 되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도 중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수님이 실제로 살아서 옛날 갈릴리 동네에 걸어 다니신 것처럼 우리 동네에 매일같이 왔다 갔다 하시고 있다면, 그죠? 우리 동네를 걸어 다니시는 거예요, 매일같이. 다 사람들이 아이고 주님 안녕하셨어요 하고 인사를 하고, 그렇게 주님이 우리 동네를 매일매일 걸어 다니시고 사람들을 만나고 다니신다고 상상한다면 예수님은 매일매일 무슨 일을 하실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예수님이 하실 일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교회가 우리 동네에서 우리 교회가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일반적으로 말하면 복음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의 이웃들을 섬기는 그런 교회의 모습이겠죠. 근데 여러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함께 기도하면서 더 구체적으로 우리 교회가 할 일을 찾고 싶습니다. 제가 최근에 오산에서 교회를 새롭게 개척하고 아주 아름답게 교회를 키워가고 있는 한 목사님이 쓴 그 교회에 관련된 책을 읽었는데요. 그 목사님은 일 년 예산 딱 결정, 결산할 때 교회 잔고가 없, 없게 하는 거래요. 교회가 없게 하는 거예요.
다 쓰는 거예요. 선교를 위해서 쓰고 이웃을 섬기는 데 쓰고. 그래서 교회가 연말에 결산할 때 재정이 하나도 없고 그렇게 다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이웃을 섬기는 데 쓰는 교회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교회가 그 동네에서 하니까 그 교회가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인식이 되겠어요. 우리 교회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교회는 안 그렇죠. 모으지요, 모아. 쓰는 거 아까워하고 모으고 빨리 교회 건축하고. <laughs> 그래서 어? 우리끼리 뭐 하자, 우리끼리 뭐 하자, 교회를 이렇게 만들자, 이렇게 하죠. 근데 그게 진정한 참 교회 모습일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솔직히 아, 자꾸 이렇게 돈을 쓰는 거를 꺼려하고 교회가 좀 재정이 더 많이 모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했었어요. 근데 그 책을 읽으면서 야, 이 참 부끄러운 마음이 한쪽으로 들더라고요. 이게 진짜 교회는, 교회는 우리가 모여서 우리끼리 예배드리고 우리끼리 아름다운 교제를 하고 우리끼리 모든 것을 나누고 하는 것도 중요한데 또한 보냄을 받는 거잖아요. 교회는 밖으로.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가 뭐 크고 대단한 것을 가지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가 가진 것을 가지고 이 이웃을 섬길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자꾸 모으려고만 하지 말고 도리어 쓰려고 생각하면 하나님이 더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더 많은 재정을 부어주셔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우리 교회도 당장 올해부터 다 쓰고 빵원으로 만듭시다 이 얘기를 하는 건 아닌데, 기도하면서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할 일을, 우리 교회가 할 일을 찾고 싶은 겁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서 빛으로서 소금으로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지 함께 기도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면서 찾아서 그 일을 감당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다가 좋은 생각이 나시면 같이 교회에 같이 나누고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말씀드린 대로 각양의 은사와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 모두가 하나의 예수님의 몸을 이루는 교회로서 마치 예수님이 이 동네를 왔다 갔다 매일같이 그렇게 하시면서 어떤 일을 하신다고 한다면, 우리 교회가 그런 일을 한다면 우리는 이 지역 교회를, 이 지역에서 교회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노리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그렇게 하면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더 많은 일꾼들을 붙여주시고 교회가 교회로서 하나님 앞에 빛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해 보시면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런 일을 우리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좋은 생각이 있으면 꼭 말씀을 해주시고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 목회 이제 십 년 안 남았는데 정말 아름다운 하나님의 교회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목회를 감당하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말이죠. 감사합니다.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